충격적인 통계부터 시작합니다. 국내 사망 원인 4위, 뇌졸중. 하지만 이 병은 단 4시간 30분 안에 결정됩니다. 심각한 장애나 사망에 이르게 하는 이 무서운 질환, 여러분은 골든타임을 지킬 준비가 되셨나요? 뇌졸중은 뇌혈관이 막히는 뇌경색이나 터지는 뇌출혈을 말합니다. 뇌 손상은 순식간에 일어나죠. 특히 문제는 우리나라 성인 10명 중 4명은 조기 증상을 모른다는 사실. 생명을 살리는 응급 증상, 반드시 숙지해야 합니다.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신호 F, A, S, T 법칙으로 기억하세요. F 즉 face, 웃을 때 한쪽 입꼬리가 처지거나 얼굴의 좌우가 비대칭인가요? A 즉 안팔, 양팔을 앞으로 들었을 때 한쪽 팔이 힘없이 떨어지거나 올라가지 않나요? S 즉 스피치 언어, 갑자기 말이 어눌해지거나 상대방의 말을 이해하지 못하나요? 이 중 단 하나라도 의심된다면 바로 T 즉 시간, 지체 없이 119에 연락해야 합니다. 뇌졸중 골든타임, 혈전용해제를 투여할 수 있는 이 4시간 30분은 한 사람의 남은 인생을 결정합니다. 평소 예방도 중요합니다. 고혈압, 당뇨병, 이상지질혈증 같은 위험 요인을 꾸준히 관리하고 금연과 규칙적인 운동은 필수입니다. 오늘 배운 F, A, S, T 법칙을 주변에 공유해서 소중한 사람의 생명을 지켜주세요. 뇌졸중은 시간과의 싸움입니다. 기억하세요.